이번 이야기는 미스테리 이야기 그들은 모르고 있었다 상편입니다. 빌 러프넥은 일어난 뒤에 깜짝 놀랐다. 그리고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그래서 눈을 감고 한 차례 기지개를 켰다. 찌뿌드드한 몸이 개운해진다는 느낌이 들었고 이내 자신이 완벽히 정신을 차렸다는 생각이 들자 눈을 떴다. 여전했다. 그는 감옥 안에 누워있었다. 어젯밤 평소대로 직장을 마친 후 차를 몰고 집으로 왔다. 서류를 재검토한 뒤에 자신의 침대에서 잠이 든 것이 분명하게 기억이 나는데, 지금 2층 풍경은 무엇란 말인가. 우선 왼쪽 손목에 느껴지는 쇠고랑의 차가운 감촉이 꿈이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었다. 빌은 천천히 일어나서 방을 한번 훑어보고는 자신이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곳이라고 단정지었다. 어두운 회색 콘크리트가 전부였다. 단단해 보이는 회색 벽이 사면을 꽉 막는 작은 방이었다. 자신이 깨어난 침대는 쇠로 되어 있었고 매트리스와 이불은 터무니없을 정도로 얇았다. 문은 단 하나, 침대의 옆쪽 면에 가운데 튼튼해 보이는 쇠문이 자리하고 있었다. 쇠문 위쪽에 난 작은 창이 하나, 그리고 문 아래 식사를 넣어주는 듯한 작은 여다지 하나, 그리고 문 반대쪽 벽에 3m 위에 나있는 작은 창문. 저렇게 높은 위치에 창문을 달 필요가 있었을까? 창의 크기는 20cm를 못돼 보였고 설령 저곳에 손이 닿는다 한들 정상적인 키와 몸무게를 가진 성인들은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이 생각을 마지막으로 빌은 이곳을 감옥이라고 단정지었다. 생각은 자연스럽게 다음으로 연결되었다. 내가 죄를 지었나? 순식간에 반론들이 두서없이 떠올랐다. 빌은 전혀, 절대로, 절대로 수감될 만한 일은 저지르지 않았다. 게다가 어떠한 용거나 절차도 없이 이렇듯 감옥에 처박히는 일이 말이나 되는가. 결론을 내린 빌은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쇠문으로 다가갔다. 왼손에 채워진 고랑은 방 전체를 무리 없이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길었다. 빌은 문 위의 창을 통해 밖을 확인했다. 양옆은 볼 수 없었지만 깨끗하고 흰 복도였다. 혹시나 범죄 조직에 납치된 것은 아닐까 하던 빌은 묘한 안도감을 느끼고 쇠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이봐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 응답이 없었다. 빌은 오기가 생겨 문을 더욱 크게 두드리기 시작했다. 두드린 지 5분여 정도였을까. 구두소리와 함께 반무테 안경을 쓴 백인 남자 한 명이 나타났다. 눈매가 날카로웠다. 흰색 옷을 보니 무슨 의사 같았다. 어떤 갱들은 일반인들을 납치해 장기를 밀매하기도 한다던데 그런 끔찍한 상상을 억누르고 빌이 말했다. 저기요, 무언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는 아무 말 없이 빌을 빤히 바라보았다. 제가 왜 여기 있는 거죠? 전 이런 상황에 처할 법한 어떠한 일도 동의한 적이 없어요. 아니, 그보다 대체 여긴 어디예요? 남자는 여전히 빌을 빤히 바라보았다. 무언가 분석적인 시선이었다. 대화가 포인트가 아니라 빌이라는 사람에 대해 알아내는 것이 자신의 과제라는 것처럼. 참지 못하고 빌이 한마디 하려는 찰나 남자가 말했다. 빌은 귓구멍을 후볐다. 상대방의 말을 잘 못 들었다고 생각한 것이다. 아니면 상대방이 외국어를 썼거나. 저기, 전 미국인이에요. 저기 혹시 영어 할 줄 몰라요? 예? 뭐라고요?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마치 4살에서 5살의 아이들이 횡설수설 지껄이는 말이랄까. 그런 비슷한 웅얼거림이었다. 혹은 아기들의 옹알이라고 할까. 귀로 듣는다고 이해할 수 있는 범주의 소리가 아니다. 청소년들의 은어라거나 다른 형식을 가진 타 민족의 언어라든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다. 그냥 이건 소음이다. 아, 뭐지 저 소리는. 빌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괴상한 중얼거림이었다. 비유하자면 초고속 재생화면을 통해 듣는 뉴스랄까. 빌은 얼이 빠졌다. 그리고 이상한 소리를 중얼거린 사람은 종이에다가 재빨리 무언가를 휘갈기고 빌의 방 앞을 지나갔다. 이봐요! 기다려! 빌은 낙담해서 다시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체감상 10여 분 이상을 두드려도 이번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쇠문을 걷어차자 요란 소리와 함께 정적이 찾아왔다. 그러자 대답은 쇠문이 아니라 옆에서 들려왔다. 보아하니 새로 들어온 모양인데. 묵직하게 울리는 목소리가 침대가 놓인 벽 앞쪽에서 들려왔다. 빌은 번개같이 달려와 벽에다 귀를 가져다 댔다. 혼자가 아니란 사실에 적잖이 안도가 되었다. 이봐요. 옆에 있어요? 난 또 나 혼자만 있는 줄 알았잖아요. 아, 당신도 여기 있어서 유감이 아니란 말은 절대 아니에요. 아무튼 내 말은 왜 내가 여기 있냐는 거예요. 옆에서 묵직한 목소리가 낄낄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벅 재미있는 친구야. 이제 좀 심심하지 않겠어. 이봐요. 전 진지해요. 나 아무런 잘못도 한 적이 없다고요. 왜 빌어먹을 감옥에 갇혀야 하는지. 옆방의 목소리가 목을 가다듬었다. <clears throat> 글쎄, 나도 여기에 갇혀있고 당신 생각에 동의해. 당신은 죄가 없어. 어떻게 하냐고. 나도 죄가 없거든. 아마추어 야구 선수였지만 내 배팅은 끝내줬어. 연습 게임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빌어먹을. 잠에 깨보니 이곳이더군. 옆방의 남자는 도저히 어울리지 않는 여유로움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이곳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다는 것도 의미하기도 한다. 이런 젠장, 처음 대화하는 사람하고 말다툼하기 싫지만 당신 따윈 관심도 없어. 여긴 어디지? 왜 우릴 가두고 있는 거냐 말이야. 옆방에 잠시 침묵이 일렀다. 하지만 아주 잠시였다. 상대방은 곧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야, 좋아. 일단 친구. 자네 이름이 뭐지? 빌 러프네. 빌은 차가워진 손끝을 초조하게 물어뜯었다. 좋아, 빌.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우선 나도 많은 것을 아는 건 아니야. 명심하라고. 다만 확실한 건 아까 대화해 보았지. 빌은 눈치가 빨랐으므로 금방 대답했다. 그래요. 문 밖에 빌어먹을 안경쟁이 말이죠. 다시 낄낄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laughs> 그래, 그 안경쟁이 친구. 대화해 보았더니 알겠지만 전혀 의사소통이 되질 않아. 그 사람만이 있는 게 아니지. 이곳에도 많은 사람이 있어. 그런데 우리처럼 갇혀있는 사람들끼리 문제가 없지만 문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절대로 이야기가 할 수 없어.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해. 역으로 그들이 무슨 말을 해도 우리에겐 이해가 안 되지. 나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 떼쓰는 소리가 들리던데 자네는 어떤지 궁금하군. 아무튼 다행인 건 그 친구들에게 우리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다는 거야. 이곳에 가두어 두고는 있지만 하루 세끼 식사는 꼬박꼬박 가져다 주지. 뭐 메뉴가 훌륭한 건 아니지만 말이야. <laughs> 말했잖아요. 이런 곳에 관심도 없어요. 난 나가야 돼. 내 삶, 내 식구, 내 직업. 옆방의 목소리가 아무 말이 없었다. 다시 이야기를 꺼내는 그의 목소리는 무거웠다. 이봐 친구, 아니 빌이라고 했던가. 그래 빌, 잘 들어둬. 난 이곳에서 벌써 4년 남짓을 보냈어. 내 오른쪽 방에 네가 있고 왼쪽 방에도 한 녀석이 있는데 그 녀석 이름은 케플러라고 하지. 케플러는 이곳에서만 13년만을 보냈어. 알아들어? 13년이라고! 그의 말에 의하면 이 수감실을 살아서 나간 사람은 없다지. 네가 오기 전까지 그곳은 보르주라는 늙은이가 썼어. 70살이었어. 작년에 노환으로 죽었지. 따분하긴 해도 좋은 할아범이었는데. 아무튼 그 늙은이가 죽고 자네가 온 거야. 알겠어? 나가려는 기대는 접어. 괜한 꿈꾸며 기분만 역같아. 아, 참. 자살 시도는 꿈도 꾸지 말라고. 혀를 물더 벽에 머리를 꼬라박더. 놈들은 자연사하기 전에는 죽어도 살려내서 다시 방에 처박아 두니까. 케플러 옆방의 녀석은 손목을 물어뜯어 동맥을 잘랐는데도 평생 고정식 침대에 묶여서 수감생활을 했다지. 나는 구역질이 났다. 구토가 올라오는 것을 간신히 삼켰다. 유액의 신맛이 혀끝에 느껴진다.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다. 빌은 허물어지듯이 침대에 누워서 눈을 꼭 감았다. 옆방의 남자 또한 그의 심정을 이해하는지 더 이상 말이 없었다. 빌의 수감 생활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옆방 남자에게 이름을 묻자 제임스 해더웨이라고 했다. 갇혀있는 상황이었기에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그는 건장한 흑인이라고 했다. 아마추어 팀의 배터, 에이스 타자라고 말하는 그의 목소리는 자랑스러움이 담겨 있었다. 빌은 이 감옥의 유일한 유흥거리라고는 대화뿐이란 걸 금방 알아차렸다. 제임스는 자살 따위의 극단적인 상황을 피하기에 아주 좋은 대화 상대였다.
그는 유쾌했고 빌은 능청스러웠다. 그들은 대화로 하루를 때웠다. 가끔 케플러가 불평을 한다고 벽의 반대쪽으로 갈 때 제외하고는 둘은 언제나 이야기를 나눴다. 제임스가 케플러에게 갈 때면 빌은 자신도 반대쪽 벽으로 가보곤 했다. 한동안 거기에서 말을 걸어보기도 했지만 아무도 없는지 대답은 들려오지 않았다. 제임스가 말해줘서 나중에 알았지만 그곳은 허공이었다. 빌의 수감실이 가장 마지막이었던 것이다. 빌은 자신의 아내와 직장 상사, 형편없는 월급과 아이가 생기지 않아 고민이었다는 얘기를 털어놓았다. 제임스는 그대로 학창시절 갱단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는 일이 되어 그리고 야구를 처음 가르쳐준 삼촌 이야기 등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었다. 빌은 제임스와 스스럼없이 이야기하면서 육체적 접촉이 인간과 교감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다. 그래, 그랬다니까. 야, 그래서 들어봐봐. 그래서 나는 그 얼간이에게 이렇게 말했지. 이봐, 그렇게 억울하면 너도 내 곳을 차라고. 야구공보단 덜 아프겠지만 말이야. 빌은 숨죽이도록 웃으면서 콘크리트 벽을 탕탕 쳤다. 일견 놀라운 것은 빌은 한국계 미국인으로 인종적인 차별을 많이 받아왔다. 제임스도 흑인으로서 그런 경험이 없다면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바깥 세계에서는 서로를 터놓지 못했다. 타인과의 시선이 정답일까? 아무튼 그러한 장벽과 눈길을 넘어서 두 인종이 이처럼 터울없이 우정을 나눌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빌은 많은 것을 느꼈다. 그들의 대화 외에 재미를 붙인 것은 성희롱이었다. 문 위에 조그마한 창으로 복도를 지켜보고 있으며 가끔 흰색 옷을 꽉 조이도록 입은 섹시한 여자들이 돌아다녔다. 우! 이봐! 엉덩이 끝내주는데! 제임스가 외치면 빌은 낄낄대며 딴 쪽으로 왔다. <laughs> 아이고, 취향하고는. 그러는 자네는? 기다려봐봐. 야, 지금 지나간다. 곧 흰색 가운 위로 호피색 브라자가 비춰보이는 금발의 여자가 지나갔다. 오호! 야, 오늘은 더 섹시한데. <laughs> 그러다 터지겠어. 금발의 여자는 여염하게 윙크를 하면서 빌의 방문 앞을 지나쳤다. 제임스와 빌은 한참 동안 낄낄거리면서 그녀와의 여러 가지 성희롱을 하면서 주도 면밀하게 토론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농담들을 그녀들이 알아둘 수 있었다면 무슨 반응을 보였을까? 냉큼 따귀를 날리지 않았을까? 다행인지 불행인지 수감실 외부의 자유로운 사람들은 절대로 그들의 말을 알아듣는 법이 없었다. 빌은 서서히 그 생활에 적응을 해나가고 있었다. 싫던 좋든 간에 본인도 그것을 인정했다.